언팩 초대장이 공개되면서 삼성전자의 최신 플래그십 스마트폰 갤럭시 S21이 한국 시간으로 1월 15일 자정에 온라인을 통해 공개할 것임을 밝혔는데요. 이미 많은 유출과 추측을 통해 외형이나 스펙들이 점점 밝혀지고 있는 시점에서 과연 갤럭시 S21의 모습은 어떻게 나올지 다 모아서 정리해봤습니다. 갤럭시 S21은 갤럭시 S20와 동일한 세 가지 라인업으로 나올 예정이며 기본형인 갤럭시 S21, 갤럭시 S21 플러스, 플래그십 성능의 갤럭시 S21 울트라입니다. 현재까지 밝혀진 정보를 살펴보면 S21과 S21 플러스의 화면은 플랫 디스플레이를 채택했으며 S21 울트라에만 엣지 디스플레이를 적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화면 크기는 S21이 6.2인치, S21 플러스는 6.7인치, S21 울트라는 6.8인치이며 3종 모두 전작과 동일하게 120Hz 주사율을 지원합니다. 프로세서는 국내 및 유럽의 삼성 엑시노스 2100, 북미 모델에는 스냅드래곤 888 적용, 배터리는 4000에서 5000mAh고 램은 S21이 8기가, S21 플러스와 S21 울트라는 12기가입니다. 언팩 초대장으로 봤을 때 카메라를 강조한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저번 시리즈에서 카메라가 툭 튀어나온 일명 카툭튀가 워낙 심했던 반면에 이번 카메라 모듈은 좀 더 개선된 느낌입니다. S21 시리즈의 경우에는 측면과 상단 프레임을 감싼 형태의 디자인으로 바뀌고 이를 통해 카툭튀를 좀 더 낮출 것으로 보입니다. 디자인으로 봤을 때는 호불호가 좀 갈릴 것 같네요. S21과 S21 플러스에는 트리플 카메라, S21 울트라에는 쿼드 카메라가 적용될 예정입니다. 이번 갤럭시에는 S펜이 탑재될 것이라는 이야기도 나왔었는데요. 울트라 모델만 S펜을 지원하며 노트 시리즈에서 쓸 수 있었던 대부분의 기능을 지원할 것이라고 합니다. 다만 핸드폰 내에 S펜 보관 슬롯이 없기 때문에 별도 케이스를 출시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밖에 초광대역 통신, NFC, 무선 배터리 공유, 와이파이 6E 등 강력한 성능과 기존에 호평받았던 기능들을 그대로 이어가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다만 걱정되는 부분도 있는데 스냅드래곤보다 떨어진 성능의 엑시노스, 외장 메모리 카드를 지원하지 않을 것이라는 이야기들도 돌고 있습니다. 색상은 S21은 팬텀 바이올렛, 팬텀 핑크, 팬텀 화이트, 팬텀 그레이, S21 플러스는 팬텀 화이트를 제외한 나머지 3개의 색상, S21 울트라는 팬텀 실버와 팬텀 블랙 두 가지 색상이라고 합니다. 예상 가격은 S20 때보다는 좀 더 가격이 낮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에는 충전기와 유선 이어폰을 일부 지역에서는 포함하지 않을 거라는 이야기도 있는데 요건 애플을 따라하는 걸까요? 이 외에도 갤럭시 언팩에서는 새로운 무선 이어폰인 갤럭시 버즈 프로와 전작보다 개선된 갤럭시 워치 액티브 2를 공개할 것이라고 합니다.
출시일은 1월 말쯤으로 예상하고 있는 갤럭시 S21. 과연 갤럭시 S21은 공개 이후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을 수 있을지 궁금해지네요. 이상 영상을 마치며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